오늘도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. 아침마다 이불 밖으로 나가기가 망설여질 정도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오늘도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당분간은 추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는 아침 추위와 함께 강한 바람도 같이 불고 있으니까요. 감기 걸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오늘도 풍랑특보가 이어집니다. 높은 파고와 함께 강한 바람 당연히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대구와 경북 내륙에는 오늘 가끔 비가 지나겠습니다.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적은 양의 비지만요. 오락가락 내리는 만큼 작은 우산 챙겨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 지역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와 함께 강한 바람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기온 보시면 대구의 아침 기온 칠 도, 안동 사 도, 구미 육 도로 출발하고 있고요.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대구의 기온 십이 도, 안동 구 도, 구미 십일 도로 오늘도 체감 추위는 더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계속해서 건강관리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위성 영상 살펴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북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지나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대구의 아침 기온 칠 도, 고령 오 도로 시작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이 도, 고령 십삼 도 보이겠고요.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육 도, 문경 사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낮에는 구미 십일 도, 문경 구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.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사 도, 의성 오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. 낮 기온은 안동 구 도, 의성 십 도로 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. 경주의 아침 기온 팔 도, 낮 기온 십이 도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고요. 계속해서 풍랑특보에 대비를 잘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다가 주말 낮부터는 다시 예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